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주님을 슬프게 한 일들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주 예수님은 죄악과 세속에 물들지 않으셨기 때문에 주님의 희노애락의 감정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렬하고 순수했습니다. 주님의 사랑의 그 높이와 넓이와 깊이를 현재 우리의 마음으로는 감히 측량도 할 수 없고 생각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와 같이 주님의 슬픔도 우리의 심정으로는 깨달을 수 없는 깊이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기뻐하셨다고 하는 기록은 있으나 예수님이 우셨다는 말씀은 없습니다. 그 반면에 주님께서는 죄인들 때문에 우셨다는 기록은 몇 군데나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는 주님을 슬프게 한 기록을 살펴보므로 우리도 주님을 슬프게 하는 일이 없도록 경계를 얻고자 생각합니다. 첫째로 우리 주님이 슬퍼하는 것은 우리가 기도를 열심히 하지 아니함으로 귀신의 포로가 되어서 고통당하는 것을 보게 될 때 주님은 슬퍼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번은 베드로와 야곱과 요한을 데리시고 변화산성에 올라가셨습니다. 그곳에서 주님께서 기도하자 갑자기 그 얼굴이 변하여 태양같이 빛나고 그 옷이 아무리 빨래를 해도 그렇게 희게 될 수 없는 것처럼 찬란하게 빛나더니 갑자기 보니 모세와 엘리야가 와서 예수님과 함께 이야기하는 것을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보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너무 놀라서 주여, 이곳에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지어서 하나는 주님을 위해서, 하나는 모세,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하겠나이다. 그때 하나님의 구름이 그들을 덮고 하는 말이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만 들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런 놀라운 체험을 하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산 밑에 내려오니까 산 밑에 남겨놓은 아홉 제자들이 아주 공격을 받아서 난처하게 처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바리새 교인과 사두개 교인들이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린 아버지와 함께 왔는데 그 아버지가 아홉 제자들에게 귀신을 쫓아내 달라고 해도 아홉 제자가 아무리 기도를 하고 호령을 해도 귀신이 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는 절망하고 바리새 교인이나 사두개 교인들은 비웃고 힐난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내려오니까 사람들이 놀라서 길을 비키는지라 예수께서 무엇을 하냐 물으니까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온 아버지가 뛰어와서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어 가로되 주여, 내 아들이 흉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쫓아달라고 왔더니 쫓아내지 못하더이다. 할 수 있거든 내 아들을 도와주소서. 예수님이 그 말씀을 받고 당장 말씀하시기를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하심이 없나니라. 그러고 난 다음 주님 탄식하셨습니다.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는 것을 보고 탄식해서 말하기를 내가 얼마나 너희와 같이 하며 얼마 동안 너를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리고 오너라.
그러고 난 다음 주님께서 그 귀신을 보고 이 벙어리 되고 장님된 귀신아, 이 아들 속에서 나오라. 그러자 귀신이 떠나고 아들이 죽은 자같이 쓰러지매 사람들이 죽었다. 예수님이 그 팔을 들어 일으키니 살아나고 말하셨습니다. 완전히 건강해졌습니다. 사람들이 모두 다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예수님께서 한 집에 들어오자 제자들이 나와서 주여, 어찌하여 주님은 쫓아내는데 우리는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런 유는 금식과 기도 이외에는 나가지 아니한다. 어떤 성경에는 금식과 기도 이외에는 나가지 않는다고 말했고 다른 성경에는 기도 이외에는 나가지 아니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제자들을 보시고 너희들이 평소에 금식하고 기도해서 무장을 해놓지 않았기 때문에 이 귀신에게 조롱을 당하고 이 귀신에게 업신여김을 당하고 세상 사람에게도 무시를 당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오늘날 또 우리가 귀신에게 눌려서 고생을 당하고 귀신에게 조롱을 당할 때 주님은 탄식하십니다. 내가 얼마나 너를 참을 수가 있느냐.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특별히 명령하시기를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사람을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귀신의 역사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는 마귀가 거느리는 수많은 귀신들이 사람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더러운 귀신은 우리의 마음속에 온갖 더러움을 가져옵니다. 악한 귀신은 고통과 괴로움과 번뇌를 가져오고 분쟁과 분열과 쟁투를 가져옵니다. 거짓말한 귀신은 사람들에게 거짓을 말하고 거짓을 믿게 하고 속이며 점치는 귀신은 사람들을 오도합니다. 그리고 연약한 귀신은 사람들의 심신을 연약해 하고 여러 가지 병 귀신은 사람들에게 가지가지 병을 일으킨 것입니다. 이와 같은 귀신들에게 눌려있는 생활을 주님께서 원치 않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개인이나 교회가 귀신과 타협하고 귀신을 쫓아 못할 때 우리 주님은 탄식하십니다. 내가 얼마나 너희와 같이 하며 내가 너희를 얼마 동안 참으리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귀신과 타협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고난을 얻기 위해서는 충분히 금식하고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적어도 하루에 1시간 이상만 기도하면 여러분 귀신의 올무에 빠져들어가지 않습니다. 오늘 너무나 많은 예수 믿는 성도들이 귀신에게 잡혀서 귀신의 말을 듣고 귀신의 종살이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깨어서 기도하라, 그러므로 시험에 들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에 1시간 이상도 기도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귀신의 포로가 되는 것입니다. 분명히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으면서도 귀신에 속아서 귀신으로 말미암아 보통 사람이 하지 않은 그런 여러 가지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주님은 여러분이 귀신의 영향력에서 해방을 얻고 자유롭게 되어서 성령으로 충만하여 성령의 인도를 받기를 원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오늘 우리들은 모두 다 더러운 귀신, 악한 귀신, 거짓말 귀신, 점치는 귀신, 약하게 하는 귀신, 질병의 귀신들을 쫓아내고 세속의 귀신들을 쫓아내고 우리의 영혼이 하늘나라의 영광으로 충만하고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고 아버지의 뜻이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며 하나님이 주시는 의와 평강과 희락으로 충만한 사람들이 되어서 우리 주 예수님을 탄식하게 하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전가하실 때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 하시고는 곧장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쳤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 가운데 귀신과 병이 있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귀신에 대해서 대적하고 병에 대해서 대적하셨습니다. 오늘날도 그리스도의 나라에는 귀신과 병이 와서 점령하기를 주님께서는 결단코 원치 않습니다. 귀신과 질병과 함께 타협하여 사는 사람들을 보시고 주님은 탄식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너를 참으며 내가 얼마나 너를 용납하겠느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도 주시고 성령의 능력도 주시고 십자가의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질병과 죄악에서 값주고 사주셨는데 아직까지도 우리가 믿음이 부족하고 기도가 부족하여 이런 것들에게 지배를 당할 때 주님은 탄식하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금식하고 기도해서 우리 주위에 있는 귀신과 질병을 모두 다 쫓아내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70인의 제자들을 예수님이 내보내셨습니다. 둘씩 둘씩 나가서 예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고 많은 병을 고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고 난 다음 주님께 돌아와서 보고하며 주님께서 성령에 보니 성령으로 기뻐하사 말씀하기를 내가 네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기뻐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오늘날 또 우리가 병을 고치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버릴 때 주님께서 우리 속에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둘째로, 현재 예수님을 과소평가할 때 예수님은 슬퍼하십니다. 베다니의 마리아와 마르다의 오라버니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그들이 나사로를 무덤에 넣은 지 나흘 만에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찾아오셨는데 마르다가 뛰어나가서 예수님께 인사한다는 것이, 주여, 주님이 나흘 전에 계셨으면 우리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현재의 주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그분을 모시고 있으면서 나흘 전에 계셨으면 우리 오라버니가 죽지 않겠다고 하므로 그리스도를 나흘 전 과거의 예수로 밀쳐버렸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말했습니다. 네 오라버니가 지금 살리라. 그때 마르다는 그 말을 듣고 지금 산다는 그 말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서 옳습니다. 우리 오라버니가 부활의 날에 장차 살 줄 믿습니다. 장차의 예수로 밀어버렸습니다. 예수님은 거기에서 현재의 공백 상태에 처했습니다. 마르다가 예수님은 과거의 예수님, 미래의 예수님을 인정해도 지금의 그리스도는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가서 마리아를 불러오라고 했습니다. 마르다는 집에 가서 마리아를 보고 선생님이 너를 오라고 하십니다. 주님께서는 마리아의 올바른 신앙 고백을 원하십니다. 그러나 마리아가 뛰어와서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서 주여, 나흘 전에 계셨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겠나이다. 동시에 과거 예수밖에 인정 안 했습니다. 거기에서 예수님이 탄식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제자들이 과거의 예수와 미래의 예수는 인정하지만은 현재를 공백 상태로 나누었습니다. 현재 죄가 있고 현재 세속이 있고 질병이 있고 저주가 있고 절망과 죽음이 있는데 현재 예수는 비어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현재 예수는 무력한 예수로 제껴버린 것입니다. 과거에는 역사하셨고 미래에는 부활도 시키지만은 현재 예수님에 대해서는 인정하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와 마르다와 유대인들을 보고 너희 오라버니가 묻혀있는 곳으로 가자. 그리고 데려가시면서 주님이 우셨습니다. 예수님이 무엇 때문에 우셨습니까? 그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을 너무나 무시하고 멸시했습니다. 살아있는 예수님을 마치 죽은 과거의 예수님, 마치 장차 오실 예수님으로만 인정하고 현재를 공백으로 비워놓았기 때문에 현재 그들은 죄가 있고 질병이 있고 죽음과 슬픔과 고통이 있어도 소망을 갖지 못하고 해결을 갖지 못하는 것을 보고 주님이 우셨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 나사로의 무덤가에 왔을 때 예수님께서 마리아와 마르다를 보고 무덤에 돌을 옮겨 놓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때 마르다가 하는 말이, 주여, 오라버니가 죽은 지 나흘이 되어 썩은 냄새가 나는데 왜 돌을 옮겨 놓으라고 합니까? 여기에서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분개해서 말하기를, 마르다여, 내가 네게 말하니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고 하지 않느냐? 사람을 어떻게 취급하느냐? 왜 나를 과거의 예수로만 인정하고 미래의 예수로만 인정하고 지금 기적을 베푸는 예수로 인정하지 않느냐? 지금 나를 믿고 돌을 옮겨 놓아라.
여기에 마르다와 마리아는 비로소 그 자리에서 결심하고 그들은 매달려서 무덤의 돌문을 옮겨놓자 무덤 속에 썩은 냄새가 확 몰려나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제끼고 앞장서서 무덤을 보고 말씀하셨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그러자 즉시 나사로는 수의를 온몸에 동인 채 살아서 나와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사망은 생명의 삼킴바디였습니다. 그리스도는 어제의 예수님이 아니요 내일의 예수님이 아니요 지금 살아서 문제를 해결하는 기적의 하나님인 것을 주님이 증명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언제 주님께서 우시고 분노하시겠습니까? 오늘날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생애 속에 지금 들어와 있는 현재 살아계신 예수님으로 인정하지 않을 때 예수님은 우시고 분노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냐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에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는 너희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너희 가운데에 있겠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오늘 이 자리에 살아서 역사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조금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행한 일을 저도 행할 것이 이보다 더 큰 것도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날 많은 신학자들이나 많은 교회에서는 마리아와 마르다처럼 어제의 예수님, 나흘 전의 예수님, 옛날의 예수님은 인정합니다. 장차 부활의 날에 오셔서 죽은 자를 살리시고 온 세계를 새롭게 할 예수님은 인정하지만은 지금의 예수님은 공백 상태로 돌리고 마는 것입니다. 지금은 예수님께서 기적도 행하지 아니한다. 지금 방언을 말하면 이단이다. 지금 병 고치면 이단이다. 지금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축복받은 것을 믿으면 기복신앙이다. 이단이다. 지금의 예수님을 공백으로 돌렸습니다. 지금 병들고 지금 죄짓고 지금 마귀의 포로가 되고 지금 고통을 당하고 지금 절망에 처한 사람들은 도움을 얻을 데가 없습니다. 마리아와 마르다처럼 절망에 처해 있습니다. 지금의 예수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이 지금의 예수께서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것은 예수님을 믿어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의 대문 밖에서 울고 계시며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분을 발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문제가 있는 만큼 그 문제를 십자가에서 해결한 예수님도 우리와 같이 계신 것을 믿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르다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고 하지 않았느냐? 오늘날 사람들이 이성과 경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믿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기적적인 신앙을 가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성령님의 역사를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성령을 그대로 모셔드리며 현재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사를 주시고 기적을 주시며 현재 복을 주시는 우리 주 예수를 증거하니까 우리를 보고 사이비라 이단이라고 말합니다.
너무나 가련하고 불쌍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슬프게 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울게 만듭니다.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분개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우리 가운데 살아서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지금 해결하시는 주님인 것을 믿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멸망을 경고하셨을 때 그것을 믿지 않은 주민들을 보고 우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유대민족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권고하는 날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오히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주님의 권고를 저버리고 스스로 심판을 자조하는 유대민족을 바라보고 우셨습니다. 누가복음 19장 41절로 44절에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가라사대 너도 오늘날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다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섬겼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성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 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권고받는 날을 네가 알지 못함을 인함이라 하시니라. 그리스도가 복음을 증거해서 권고할 때 회개하고 자복했으면 그들은 멸망을 면할 수 있었는데 그리스도를 배반하고 권고의 날을 부인했으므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예루살렘 멸망을 바라보시고 탄식하고 우신 것입니다. 여러분, 멸망당할 것을 모르고 주님의 말씀을 배반한 그들의 어리석음을 보십시오. 현실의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세상 자랑만 취해서 현실에 안도하면 될 줄 알고 내일에 다가올 무서운 날을 주님께서 경고해도 받아들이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난 다음 70년 만에 로마 디도대장이 이끄는 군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예루살렘을 멸망시켰습니다. 역사에 보면 예루살렘 멸망 때 죽은 사람이 50만 명, 그 피가 강물처럼 흘러서 그 피로서 집에 불이 꺼졌다고 말했어요. 로마 군인들은 와서 어린아이들을 들어서 돌에 쳐서 죽이고 어린아이 가진 여인들의 배를 칼로 잘랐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을 불태우고 성전 안에 꾸며놓은 금이 돌 사이에 녹아들었기 때문에 금을 취하기 위해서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않고 다 드러냈었어요. 예루살렘은 그리스도의 권고하는 날을 무시하고 멸망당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멸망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멸망당하고 이 속에 있는 사람들이 하루살이와 같이 초계같이 불탈 것을 주님께서 예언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주를 믿고 기대하는 사람에게 새 하늘과 새 땅과 새 예루살렘을 예비하시고 우리들을 데리고 오셔서 우리를 다 멸망받은 세상에서 부활시켜서 옮길 것을 예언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또 이 예언의 말씀을 사람들은 믿지 않습니다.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은 말할 필요 없이 세상에 취하고 세속에 취하여 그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교회들까지라도 그리스도의 강림하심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그리스도의 강림을 위해서 준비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24장 32절로 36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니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이 일이 다 이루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무화과나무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저주해버린 무화과는 열매 맺지 않은 이스라엘을 상징적으로 표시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저주를 받은 이스라엘은 주 70년에 멸망당하고 2000년 동안 나라 없는 민족으로 온 세계에 방황하고 멸시와 천대를 받았었습니다. 히틀러는 600만 유대인을 학살했습니다. 그러나 주님 말씀하기를 이 무화과나무가 다시 살아나서 잎이 돋거든 그때로부터 시작하여 주님께서 곧 문 밖에 온 줄 알라고 말하셨습니다. 이 예언대로 나라 없는 유대민족이 방황을 하다가 1948년 5월 15일 날 와이만스 박사를 대통령으로 추대하고 독립을 선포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1958년은 48년은 역사의 한 기점에서 벌써 말세가 이처럼 가까워왔다는 한 지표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물론 그날과 그때는 주님께서 말씀하기를 천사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신다고 하기 때문에 알 도리가 없지만은, 그러나 이스라엘 독립을 기점으로 해서 벌써 말세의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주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에는 이 복음이 천하 만국에 전파될 때 끝이 오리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14절에 보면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고 말한 것입니다. 여태까지 공산주의 치하에는 복음이 전파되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므로 자유세계는 복음이 전파되어도 공산치하에는 법적으로 복음을 전파하지 못하게 했으나 소련의 붕괴로 말미암아 오늘 소련과 그 예수 국가들과 저 방대한 중공에 마음대로 복음이 전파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온 천하 만국에 복음이 들어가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물론 북한은 지금 복음을 전가하지 못하고 있지만 그러나 형식적으로라도 평양에 교회가 서 있습니다.
천하 방방곡곡에 복음이 들어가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주님은 말씀하기를 이 복음이 온 천하 만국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고 하셨는데, 이것도 또한 주님께서 강림하실 날이 가까워왔다는 역사적인 하나의 기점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더구나 다니엘서에 보면 다니엘서는 세계 역사를 사람의 모습으로 보여서 머리 황금은 바벨론이요, 팔과 가슴은 메대와 파사요, 허리는 로마요, 그 다음 허리는 헬라요, 다리는 로마 제국으로서 마지막 로마 제국의 끝에 열발꾸락 시대가 오면은 그때 하늘에서 돌이 내려와서 그 우상을 때려 부수고 온 세상에 그 돌이 가득하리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의 말씀을 다니엘이 해석할 때 마지막에는 이 세상이 옛 로마 판도에서 10개국이 서로 진흙과 척처럼 서로 하나가 되려고 할 때 그때 주님이 강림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또 다니엘서 요한계시록에는 마지막 로마의 판도에서 열뿔이 나와서 그 열뿔 시대에 주님이 오실 것을 말하셨습니다. 우리는 성서적으로 보게 될 때 옛 로마 판도는 구라파입니다. 미국도 아닙니다. 남미도 아닙니다. 아시아 대륙도 아닙니다. 아프리카 대륙도 아니고 오스트라리아도 아닙니다. 옛 로마의 판도는 바로 구라파인 것입니다. 구라파가 열발꾸락 시대로 합칠 때 그때가 주님 강림하실 한 기점이 된다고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1958년 로마 조약으로 경제통합의 길을 걸어온 것이 34년 만에 작년에 역내 경제통합을 이루가여 국경초소의 세관이 없었습니다. 요사이 유럽에 가면 유럽 사람들은 파스포트가 필요 없습니다. 그들은 유럽 역내 마음대로 그냥 다닙니다. 그들은 마음대로 이사가고 마음대로 직장을 외국에서 구하고 있습니다. 유럽은 경제적으로 통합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다니엘서의 예언하고 요한계시록에 예언한 그리스도 강림에 대한 중대한 예시의 한 표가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제 화폐 통합으로 정치 통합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러기 때문에 유럽이 정치적인 통합이 되어서 한 나라가 이루어질 때 성경은 말하기를 그럴 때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고 또 그때쯤에서 그리스도가 강림하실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그날과 그 시는 모릅니다. 그날과 그 시는 모르지만 성경이 예언한 사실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제가 이것을 가르친다고 해서 시한부 종말론자다, 조용기는 시한부 종말론자라다, 이렇게 해서 나를 정죄하려고 하는데 왜 성경 말씀대로 설교하면 그것을 정죄하려고 달라드는 것입니까? 하나님 말씀이 분명히 그렇게 말했습니다. 주님께서 하늘과 땅은 없을지라도 내 말은 1.1획이라도 없어지지 아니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결단코 언제 몇월 며칠 몇 시에 예수님이 오신다고 말한 적은 없습니다. 그것은 천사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는데 조용기가 어떻게 압니까?
내가 아는 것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어느 때쯤 주님이 오실 것이란 역사적인 기점을 정해놓은 것, 그 역사가 이루어졌으므로 그 역사를 통해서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워왔다는 것을 짐작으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잠에서 깨 일어나서 회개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열심히 기도하여 주님 오실 날을 예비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것인 것입니다. 주님을 우시게 하는 일은 말세의 징조와 경고에 무관심할 때, 주님의 강림을 믿고 기다리지 않고 있을 때 주님은 우리를 바라보고 통곡을 하고 우실 것입니다. 주님을 슬프게 하고 우리가 기쁠 수가 없으며 주님을 우시게 하고 우리에게 웃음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금식과 기도로 귀신을 쫓아내며 현재 살아서 기적을 행하시는 주님을 믿으며 이 세상 멸망에 대한 주님의 경고에 귀를 기울여 듣고 주님의 재림을 맞이하기 위한 믿음의 준비를 할 때 주님을 슬프게 하지 않습니다. 주님을 우시게 하지 않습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며칠 후 며칠 후 주님이 강림하실 것입니다. 주님의 강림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촉박에 와 있는지도 모릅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고함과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느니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살아 일어나고 살아있는 우리들이 다 변화되어 공중으로 올라갈 날이 쉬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예비한 새하늘과 새 땅과 새 예루살렘이 우리를 위해서 단장을 끝마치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깊은 죄악의 잠에서 깨어 일어나서 회개하고 성령 충만하고 나날이 그리스도 오실 날을 기대하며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진리를 말하면 마귀들이 들고 일어나서 훼방을 합니다. 참을 전하면 거짓말들이 산산조각이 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오늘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이 자리에 모였으며 진리의 말씀으로 주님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원하오니 우리 성도들이나 우리 교우들은 모두 다 참된 믿음으로 기도에 힘쓰고 성령에 충만하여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죽은 예수님 아닌 살아계신 예수님, 미래의 예수님 아닌 지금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인생 문제를 해결하시고 오중복음과 삼중축복으로 천국을 우리에게 갖다 주시는 그리스도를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리스도가 경고할 때 우리 회개하고 주님 오실 날이 우리 눈앞에 가까워왔습니다. 주님이 예언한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져서 주님 강림하실 날이 가까운 기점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고를 받아들이고 깨우쳐서 멸망당한 이스라엘 예루살렘 백성들처럼 되지 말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땅이 흔들리고 흔들리며 깨어지고 깨어지고 모든 거민들이 하루살이 초개같이 불탈 때 그곳에 함께 불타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